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은 우리 가족 family 두 번째 시간을 하는데요. Grand라는 요 말이 들어간 우리 가족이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손자, 손녀가 바로 요 grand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그거 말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고, 우리 유치원생들, 초등학생들도 열심히 공부해 주십시오. 자, 우선 부모님이라는 표현. 부모님은 parents죠. 두 분. 자, parents라는 표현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parents. 피읍은 피읍 소리고요. 요 에이알이가요, 에어라고 소리를 내십시오. 에어. A가 에 소리고 에이알이 어 소리 납니다. 그래서 PAR이 하면 pair인데, 자, 뒤에 모음의 단어가 있기 때문에 요 R 자음을 한 번 더 쓰고요. E는 어 소리로 내고 N이죠. Learn, 요 티에스는요, 츠 소리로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parents 하면은 부모님입니다. 먼저 단어를 알아둬야 될 거는 부모님은 뭐라 하더라? 첫 번째 우리 parents라고 하고, 두 번째 요 단어를 외워두시면 됩니다. 자, 요 parents가 부모님인데, 부모님 요 parents 앞에 이렇게 grand라는 말이 들어가면은 이거는 조부모님 됩니다. 조부모님은 할아버지 할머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grandparents 하면 됩니다. Grand, 자, 한번 볼까요? G는 기역이고요. R은 리을이고 여기서 에 소리를 내고요. 요 N, N은 니은이 하십시오. 그 다음에 드가 있죠. 드. 자, 이건 그고요. 그래서 grandparents 하면은 조 부모님 되는데, 우리 요거 grand자가 들어간 가족은요, 요런 뜻이 있습니다. 일촌의 차이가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버지와 자식 그, 그 사이에서 더 한 단계 위로 할아버지와 그 한 단계 아래인 우리 어, 손자 손녀들 그 단계를 일촌 차이가 있는 사람들을 요 grand라는 단어를 넣습니다. 자, 말이 어려우면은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는 grand라는 말을 넣고 손자 손녀도 grand라는 말을 넣, 넣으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부모님은 parents, Parents. 조부모님은 grandparents. 됐죠? Grandparents. 자, 그 다음에 아버지는 father라고 하죠. Father. Father 하면 됩니다. 그죠? F는 피읍 소리에 R 소리에 티에이치는요, 디귿 소리도 나고 시옷도 소리 나는데 요 디귿은 우리 돼지꼬리 발음이라 해서 발음할 때 the 소리입니다. The. 그 다음에 요거는 스는 또 이렇게 번데기 발음이라 해서 th. 우리나라에는 요 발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th 발음 때문에 영어가 어렵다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상관없습니다. 그냥 요거 연습이 돼서 발음하실 수 있으면 하고, 정 그렇게도 안 되면 그냥 디귿 소리 내거나 아니면 시옷 소리를 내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없는데 좀 영어 잘 하시려면은 요거는 the, 윗니 아랫니 사이에 혀를 내밀어서 안으로 당기면서 the, 요거는 또 th, th. 그래서 우리는 발음 이렇게 안 하죠. 그래서 요 발음을 주의해 두시고, 자, 여기서는 the 소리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알은요, 어 소리가 나요. 우리 항상 얘기하듯이 모음자, 모음 A, E, I, O, U에다가 R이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은 이 모두 다가 어 소리가 납니다. 어. 그래서 요거 이알이 어예요. 어. 그러면은 father가 되죠. Father, father. 발음이 두 군데 주의해야 돼요. F자 발음 fa, 파가 아니고 fa. 그 다음에 이거는 the, father 아버지인데 father 아버지 앞에 grand자가 붙으면 할아버지가 됩니다. 쉽죠? 할아버지 grandfather, grandfather. 근데 우리 할아버지도 grandfather, 요 father 발음이 아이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더 영유아들은 할아버지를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이렇게 grandpa라 합니다. 요때는 피에이예요. 똑같은 파지만은 여기는 에프에이고 여기는 피에이라는 거 주의해 주십시오. Grandpa 아시죠? Grandpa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 같은 이야기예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아버지는 father, father. 할아버지는 grandfather, grandfather 혹은 grandpa, grandpa. 됐죠? 자, 그래서 우리 소개할 때 혹시라도 이런 소개가 필요할 때가 있죠.
이분은 나의 할아버지야 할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is is my grandpa. 나의 할아버지입니다. 자, 이거 한 번만 할게요. 티에이치는 요거 the 소리 난다 그랬죠? the고, 요거 I는 e고, 요거 this 할 때 요거는 s입니다. 근데 요거, 요거는 this라고 소리 나는데, 요때 아이에스만 요 두 개 있는 거는 요 뒤에가 z 소리를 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e 소리에서 is라고 해야 됩니다. 이거를 is라고 읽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사람 소개할 때 이 사람은 누구누구입니다 할 때 this is 요 표현을 사용합니다. This is, 자, my grandpa 하면은 나의 할아버지라는 말이 되는데, 자, 요거 M자는 미음이고 요 Y자가 I 소리 나죠? 그래서 my가 됩니다. 그래서 my grandpa, 나의 할아버지. 나의 엄마는 my mother. 나의 집은 my house. 나의 자동차는 my car 하면 되죠. 자, 그래서 my grandpa 하면은 나의 할아버지 입니다 하는 게 요거예요. is. 그래서 이분은 나의 할아버지입니다. 우리는 입니다가 요 뒤에 있죠, 여기. 근데 영어에서는 요 앞에 와요. 자, 그래서 요 문장 그대로 외워두십시오. 이분은 나의 할아버지입니다. This is my grandpa. This is my grandpa. 자, 그래서 우리 유치원생들이나 초등학생들 이 표현 꼭 외워두십시오. This is my grandpa. 자, 됐죠? 이분이 나의 할아버지야. 자, 이 this라는 말은 물건을 가리킬 때는 이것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뭐 할 때 이것은, 이것은 고양이입니다. This is a cat. This is a cat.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사람이 나오면은 이것은 아니고 이 사람은, 이분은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아빠는 dad죠. Dad라 하기도 해요. 우리 father도 있지만 dad가 있어요. 그죠? 자, 디귿 소리에 여기 에니까 대, 드, 디귿만 남았죠. 이때 으 여주십시오. 그래서 dad가 아빠예요. 아빠. 아버지라는 표현은 좀 딱딱하게 father라고 하는데 우리 아빠는 dad, dad. 그러면은 dad 자 앞에 grand라는 말 붙이면 할아버지가 돼요. 할아빠가 돼요. 할아빠. 자, granddad, granddad, 할아버지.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아빠라는 말 또 있죠. 우리, 우리 영유아 아이들이 지금 부르는 말입니다. 그죠? 아빠, daddy 됩니다. Daddy, 그죠? Daddy인데 D자 두 번 있는 거 두 번 쓰지 말고요. 영어에서는 한 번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 소리네요. 그래서 daddy. 자, 요거 Y가 이 소리도 나고 I 소리 나는데 조금 전에 나의 할 때 my죠. 요때 요 Y는 I 소리가 났어요. 요거 I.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daddy잖아요. Daddy. 이 소리 나잖아요. 이. 자, 그래서 daddy. 아빠입니다. 아빠에 grand자가 붙으면은 할아버지가 돼요. 할아버지 granddad 해도 되고 granddaddy. 꼬마들은 이렇게 부르는 게 낫겠죠. Granddaddy, granddaddy, 할아버지, 할아버지를 granddaddy. 자, 그 다음 어머니는 mother라 그러죠. Mother. 자, mother라는 말 해도 되고 mother라 하기도 하고 하는데 mother 해도 되고 mother인데 우리가 보통 어, 어, 들리는 거는 mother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죠? 자, 근데 이거 어 소리를 내주십시오. 어고. 자, 티에이치는 여기서 드, 드 소리를 내고요. 자, 요 이알은 어 소리를 내서 mother, 어머니입니다. Mother, 어머니에 grand자가 앞에 딱 붙으면 머니에서 할머니가 돼요. 어머니에서 할머니, grandmother, grandmother. 자, 그 다음에 요 말도 길기 때문에 좀 짧게 해서 grandma라고도 합니다. 자, 주의할 거. 여기는 엠오죠. 엠오, 뭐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마입니다. 마. 그래서 grandma 하면 돼요. Grandma 할머니입니다. 쉽죠? 자, 어머니는 mother, mother, 할머니, grandmother, grandmother, 혹은 grandma, grandma. 자, 그러면 우리 할머니도 소개해봐요. 이분은 나의 할머니입니다. This is my grandma. This is my grandma 하면은 이분은 나의 할머니입니다. 됐죠? is입니다. Is. 자, 이분은, 이 사람은 사람이죠. 사람을 가리킬 때 이 사람 됩니다. 사람 소개할 때 이런 표현을 해요. 자, 그래서 This is my grandma 하면은 이분은 나의 할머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들로 넘어가 볼까요?
자, 아들은 son이라 그래요. son. 그죠? 자, 요 오가 여기서는 어 소리가 났습니다. 자, 시옷의 니은이죠. son, 아들을 son이라 하고, 태양도 sun이라 하는데 태양은 요 U자를 씁니다. 그렇죠? 소리는 똑같지만은 요는 U를 쓰고 요는 O를 씁니다. 요는 태양. 그래서 아들 son, 태양 sun 외워주시고요. 자, son은 아들인데 son에다가 grand자가 붙으면 뭘까? 아들인데 아들에서 일촌 넘어가면은 요거는 손자가 돼요. 아시겠죠? Grandson, 손자. 자, 그러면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이를 소개할 때 이 아이가 나의 손자입니다 하는 말, This is my grandson. This is my grandson. 됐죠? 이 사람은 나의 손자입니다. 외워 두십시오. 문장 요 단어들이 쉬우신, 쉽게 느끼시는 분들은 단어 외우시고, 자, 요 문장을 외워 두십시오. This is my grandson. 이 아이는 나의 손자야. 자, 그 다음에 딸은 우리 daughter라 그러죠. Daughter. 자, daughter 할 때 디귿 소리에 에이유는 앞에 소리가 날 때도 있고 요 뒤에 소리가 날 때도 있고 두 개가 합쳐가지고 다른 소리를 낼 때가 있는데 여기서는 A가 O 소리 납니다. 요거 O. 그래서 O 소리로 내고요. 그 다음에 요거 티알은 터가 되죠. 터. 터인데 우리 영어에서는 영국 발음은 터라고 하고 미국에서는 요거 턱 하는 말이 러로 발음을 많이 해요. 러. 그래서 우리 영어 배울 때 뭘 할까? 영국 발음일까? 미국 발음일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보통 우리 듣는 것은 우리 미국이 미국 영어로 발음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리을로 써놓을게요. Daughter랍니다. 도. 근데 도 하는 말이 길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라 들어갔어요. Daughter. 자, 그 다음에 지에이치는 소리가 안 났죠? 소리 안 나는 것을 우리 묵음이라 그랬어요. 묵음, 그죠? 묵음이라는 말은 소리 내지 마라 라는 뜻입니다. 소리 내지 마라. 그래서 묵음이라 그래요. 묵음. 자, 그래서 요거 소리 안 내면은 도, 터가 되죠. 도, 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딸을 daughter라고 하면은 daughter 앞에 grand자가 이으면은 손녀가 돼요. Granddaughter, granddaughter. 아시겠죠? 자, daughter.
딸, 딸은 daughter. 아들은 son. 좀 쉬운데 요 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꼭 외워두십시오. 이번 시간에 daughter, 딸, granddaughter, 손녀. 손녀 딸 귀엽잖아요. 말 외워두십시오. Granddaughter. 자, 그래서 이 아이는 나의 손녀이다 가면은 This is my granddaughter. This is my granddaughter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 아이가 아까는 뒤 할아버지이기 때문에 어른이기 때문에 이분은 이라고 말했는데 뒤에 사람이 우리 아이일 경우에는 이 아이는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를 얘기할 때 우리 child라는 표현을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child는 한 명을 나타내고 요 children이라는 말은 요거는 아이가 여러 명입니다. 아이들입니다. 자, 아이가 한 명인 경우에 한 명인 경우에 우리 손자, 손녀 둘 다 둘 중에 한 명도 포함됩니다. 아이니까. 자, grandchild 하면은 손자, 손녀 중 한 명을 이렇게 grandchild라고 한다는 것 알아두시고. 자, 요거 씨에이치는 치읓 소리에 요게 I 소리 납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 있죠. 그 다음에 드. 그래서 child 하면은 아이라는 뜻입니다. 아이. Grandchild 하면은 손자, 손녀 중 한 명 됩니다. Child. 됐죠? Child는 아이. 자, 그 다음에 거기서 child에서 이렇게 child가 child, 요게 child거든요. 근데 요 ren이 붙으면은 아이들이 됩니다. 여러 명. 자, 그럴 때 요거 I가 아니고 E 소리를 내요. 자, 씨에이치는 치읓에 E의 리을이죠. 칠 됩니다. 칠, 드에다가 리을, 요게 어 소리를 내요. 자, 그래서 children 됩니다. Children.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children. 자, 그러면 손자, 손녀들. 손자 두 명도 좋고, 손녀 두 명도 좋고, 손자, 손녀, 손녀 한 명, 한 명, 각자 두 명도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요 손자, 손녀들 여러 명이 있는 것을 grandchildren이라고 합니다. Grandchildren. 아시겠죠? 혈액 관계에 있는 아이들이고, 어, 보통 운동장에서 노는 아이들은 그냥 children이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내 손자, 손녀들일 경우에는 grandchildren. 손자들이 세 명이다. 그럴 때도 grandchildren. 손자, 손녀들이 다섯 명이다. 그래도 grandchildren입니다. 그래서 여러 명일 때는 이렇게 children이라는 말 쓴다는 거 알아두고. 자, 그러면은 요 말 외워둬야 되겠죠.
우리 손자 손녀들이 두 명 이상 있어요. 손자 손녀 각각 한 명씩 있거나 두 명이죠. 손자 둘이 있거나 손녀 둘이 있거나 손자 세 명에 손녀가 한 명 있거나 손자 한 명에 손녀들 다섯 명이 있거나 모두 다 우리 children이라고 하면 됩니다. Grandchildren. 자, 그래서 이 아이들 여러 명이죠. 아까는 한 명인데 this 할 때는 한 명인데 these라고 할 때는 여러 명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these라고 합니다. 티에이치는 디귿에 E에 에스이는 Z 소리 납니다. 그래서 these 다음에 요거 에이알이는 에이알, R라고 읽으면 돼요. 내 뒤에 소리 내지 말고 R, my죠. 아까 좀 했는 거 my, 요거는 I 소리. My grandchildren. These are my grandchildren. 이 사람들은, 이 아이들은 나의 아이들, 손자, 손녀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손자 다섯 명이 있다 하더라도 These are my grandchildren. 손녀 다섯 명이 있다 하더라도 These are my grandchildren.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다시 아이들은 children. 제일 기본은 요거예요. 여기에서 그 다음에 요렇게 grandchildren을 외우고 grandchildren을 외웠으면 나의 손자 손녀들 my grandchildren. 그래서 these are를 연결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아이들은 나의 손자 손녀들이다. These are my grandchildren. 자, 그래서 어, 영어 단어 오늘 공부할 거는 지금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우리 한 번씩 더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큰 소리로 따라 읽어 주십시오. 영어는 어, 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생각하면서 말로 입버릇처럼 될 수 있도록 말을 자꾸 하십시오. 지금 우리 실버 영어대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는 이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단어들 말로서 먼저 외워 두십시오. Grand라는 말 들어가는 말 단어 배웁시다. 부모님, parents, parents. 조부모님, grandparents, grandparents. 그 다음 아버지, father, father, father. 할아버지, grandfather, grandfather.
Grandpa, grandpa 둘 다 같습니다. 그 다음 이분은 나의 할아버지야. This is my grandpa. This is my grandpa. 아빠, dad, dad. 할아버지, granddad, granddad. 아빠, daddy, daddy. 할아버지, granddaddy, granddaddy. 어머니, mother, mother. 할머니, grandmother, grandmother. 혹은 grandma, grandma. 여기 쉽죠? 외워두세요. 자, 이분은 나의 할머니야. This is my grandma. This is my grandma. This is my grandma. 자, 그 다음에 아들. 아들은 son, son. 손자는 grandson, grandson, grandson. 손자. 나의 손자. My grandson, my grandson. 이 아이는 나의 손자이다. This is my grandson. This, 이 아이는 나의 손자. My grandson 입니다. Is입니다. 딸, daughter, daughter, daughter. 손녀는 granddaughter, granddaughter. 이 아이는 나의 손녀입니다. 나의 손녀. My granddaughter, my granddaughter. This is my granddaughter. This is my granddaughter. 이 아이는 나의 손녀입니다. 자, 아이 한 명, child, child. 자, grandchild. 손자, 손녀 중 한 명을 grandchild. 아이들, children, children. 손자, 손녀들, grandchildren, grandchildren. 이 아이들은 나의 손자, 손녀들입니다. These are my grandchildren. These are my grandchildren. 네, 오늘은 문장까지도 잠깐 봤습니다. 그죠? 이런 문장 공부하려면은 요 단어들을 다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때 단어 공부하는 과정에서 단어를 잘 외워 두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온 국민이 영어를 쉽게 하는 날까지 실영대 수업은 계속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 주십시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